자신이 검찰이나 경찰이라고 속인 뒤에 돈을 보내라고 하는 수법의 금융사기 피해액이요. 올해 상반기만 1,500억 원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대책을 내놨는데 자금을 이체해도 최소 3시간이 지나야 송금이 이루어지는 서비스를 오는 16일부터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박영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보이스피싱 전화 10건 가운데 7건은 대검찰청 수사관으로 속입니다. 인터넷 접속을 요구할 때가 많습니다.
우선은 저희 사이트 바로 들어올 수 있게끔 제가 부여를 해드릴 텐데 spokh.com이고요.
대검찰청 홈페이지와 똑같이 만들어진 가짜 사이트로 피해자를 유인한 뒤 계좌번호와 비밀번호를 적으라고 지시합니다.
그 입출금 800만 원 있으신 그 계좌 있으시죠?
네네.
예, 여기로 먼저 등록을 시켜주시겠어요? 그 보안카드를 본인께서 일련번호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보이스피싱 사기인 걸 알았을 때는 이미 계좌 이체를 통해 돈이 빠져나간 경우가 많습니다. 이 같은 피해를 막기 위해 오는 16일부터는 지연 이체 서비스가 시행됩니다. 서비스를 신청한 고객의 경우 자금 이체의 실행을 늦추는 방식입니다. 지연 시간을 3시간으로 설정했다면 자기 계좌에 있는 돈을 이체하더라도 실제 효력이 발생하기 30분 전까지는 이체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뱅킹 또는 텔레뱅킹 등 전자금융 사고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즉 노약자라든가 장애인분들은 지연 이체 제도를 활용하시면 피싱 등 전자금융 사고에 좀 예방할 수 있는 측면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연 이체 서비스는 100만 원 이상은 입금된 뒤 30분이 지나야 인출할 수 있는 기존 지연 인출 제도를 보완한 제도입니다. 올해 상반기 금융사기 피해액은 1,500억 원을 넘었습니다. 지연 이체 서비스를 원하는 고객은 창구를 방문하거나 본인 인증을 거쳐 인터넷 뱅킹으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YTN 박영진입니다.